준하이치 202호입니다. 예, 들어간 입구고요. 5-8짜리입니다. 그리고 정면에 보이시는 네. 아, 목소리가 깎았어요. 예. 어저께 배드민턴 치면서 화이팅! 화이팅! 예, 화이팅! 이게 너무 많이 열심히 했더니만 목소리 고마 가보네. 아, 따라서 노래방 가가지고 목소리 가고 그런가 해라. 예, 화이팅 하다가. 예. 원래 내가 배드민턴 가면 또 전 배드민턴 아닙니까? 옛날에 박주봉 형도, 예, 저한테 배드민턴에 대해서 논의하고 하고 막 그랬었습니다. 다 옛날 이야기지. 다 옛날 이야기. 예, 좀 오래됐지. 예, 그때 뭐, 그때는 이용대 가는 사람도 없었지. 이용대 뭐. 가면 거의 쫓고 가야지. 예, 예, 뭐 거의 태어나기도 전에. 그것도 이제 박주봉 형님하고, 예, 예, 대작을 한잔 하면서, 예, 예. 그래서 생각나는데 갑자기 와이프는, 예, 맞아요. 거짓말이라, 이 새끼가. 똑똑한 새끼가. 예. 거짓말치. 뽕 좀 쳤다고 고마 뽀해줘 보네. 아, 근데 뭐 진짜, 근데 진짜 신기해. 진짜 이게 딱 들어맞는다니까요, 한 번씩. 아, 진짜 갖다 붙이는 건 절대 아닙니다. 예. 하여튼 여기까지입니다.